자, 안녕하십니까. 문스탁입니다. 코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센 같은 경우는 올해 2월 달부터 8월까지 상당히 좀 견조한 상승 흐름을 좀 보였던 주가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2차전지 관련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전기차라든지 이런 부분들, 우리 향후에 이제 시장이 커지기 때문에 관련한 모멘텀을 좀 미리 좀 받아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트렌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완만하게 좀 이어오면서 대략 한 6개월 정도가 거의 1,000원대에서 3,000원 부근까지 좀 강력한 시세 흐름을 좀 보였다고 보여지고요. 근데 이제 추세가 꺾인 이후로는 사실 아주 탄력적으로 움직이기는 좀 쉽지는 않은 구도에 좀 놓였었습니다. 근데 이제 올해 10월달 부근에서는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힐러리 대통령의 어떤 당선 관련된 모멘텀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좀 완만하게 좀 움직이는 모습들도 나왔었죠. 그러면서 이제 훅 꺼졌는데 거래가 막 실리면서 어떤 매물이 막 터지면서 이렇게 빠진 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. 근데 문제 뭐냐면 이렇게 돼서 내려오긴 했는데 다시 이렇게 해서 받치고 받치고 올라오면서 2200원대 안착해서 이렇게 시세가 나오면은 괜찮은 어떤 흐름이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. 근데 트렌드가 꺾여버렸어요. 근데 꺾인 이유가 아무래도 트럼프 당선의 어떤 이유도 이 주가에 한동안은 좀 작용할 수 있는 이슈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돼요. 즉, 힐러리가 당선되게 되면 대체에너지 쪽으로 아무래도 좀 더 환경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좀 키울 수밖에 없고, 그러다 보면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의 어떤 시장 진입 속도도 빨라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니라, 트럼프 같은 경우는 화석에너지 어떤 신봉론자이기 때문에 이제 화석에너지와 온실가스와의 어떤 관계는 전혀 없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불확실성이 조금 더 생긴 건 사실이에요. 이제 전기차가 우리 시장에 이제 자리를 잡는 거는 기정사실입니다. 하지만 잡는 데까지 속도가 빨라질 것이냐, 좀 느려질 것이냐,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불확실성 아니겠습니까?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시간적인 delay가 될 수 있지 않겠나라는 불확실성은 분명히 지금 현재 존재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전기차 관련, 2차전지 관련 이런 종목들 대부분 주가 흐름이 최근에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트럼프 당선 때 주가가 꽝 깨진 다음에, 물론 다행인 건 다른 2차전지 관련주들은 급락을 했거든요. 근데 이 종목은 급락은 아니고 그냥 상승 탄력이 확 꺾여버렸다 정도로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만약에 이 종목을 중장기적으로 올 초에 매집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가져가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물론 당장의 valuation은 부담됩니다만, 그래도 원체 뭐 저가 주고 valuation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기업 내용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는 종목들의 valuation이라는 게 이제 존재하는 건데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작은 회사입니다. 보면 시가총액 760억이고요. 자본총계가 300억도 안 되죠. 300억도 안 되는 회사고, 그러니까 굉장히 좀 작은 회사예요. 그래서 사실 valuation이라는 건 사실 뭐 큰 의미는 없는데, 어쨌든 간에 2차전지 모멘텀, 전기차 모멘텀이 향후에 시장에서 부각받기 위해서는 이제 뭐 내년도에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움직임이 좀 그래도 좀 나오려면 그때 가서 나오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, 당장 올해는 시세 나오긴 좀 쉽진 않다. 그 부분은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중기 관점에서는 그래서 좀 여유를 갖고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단기 관점에서는 이 종목을 매매하기보다는 지금 뭐 할 만한 종목이 워낙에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종목을 이 자리에서 물론 뭐 가격적인 어떤 뭐 부담은 없습니다. 조정도 좀 받고 좀 내려온 상태고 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담은 없습니다만 굳이 이 종목을 해야 되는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아마 굳이 이 흐름을 예측을 좀 해드린다면 아마도 여기서 박스 플랫폼을 좀 만들지 않겠나. 대략 뭐 1,800원대에서 2,100원대 요 사이권에서 계속 뭐 왔다 갔다 하는 형태로 좀 진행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. 그래서 중기 관점이 아닌 단기 관점의 어떤 투자자들은 좀 매수를 좀 보류하시고요. 내년도 돼서 그때 가서 다시 보는 게 맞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. 자, 저는 저기 어딥니까? 저희 주담 TV라든지 주식 고수리 모임에서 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고요. 오셔가지고 또 다른 질문이라든지 또 추가 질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 뭐 만나서 제가 직접 코멘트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네이버에서 검색하셔서 오시고요. 그 다음에 주담, 저 뭡니까? 안드로이드 어플에서 고추를 검색하시면은 무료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런칭한 지 2달 정도 됐는데 꽤 많은 분들이 지금 몇만 명이 좀 들어왔어요. 그래서 들어오셔서 지금 보고 계시니까 같이 오셔서 뭐 정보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른 종목으로 좀 뵙도록 할게요.